지근님 캐릭터 만들어 드릴 수 있죠.
어, 진짜요? 약속하시는 겁니까?
그 캐릭터 사면은 지근님한테 드리는 걸로?
어, 진짜요?
<laughs>
지하! 자, 그럼 마법사의 던전! 대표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마법사의 던전이면 알피지냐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지금.
네, 맞습니다. 저희 이 게임은 캐릭터 수집형 알피지 게임이고요.
회사에 대해서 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재밌는 게임 만들려고 만들어진 회사고요. 캐릭터 수집형 게임도 만들고 또 다른 차기작도 만들고 있으니까요. 어, 저희 게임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이 게임 지금 출시 언제냐 물어보십니다, 지금.
어, 작년 이제 시월에서 십일월 사이에 했었고요. 어, 저희가 리뉴얼하고 다시 게임 출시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음, 자, 이 배경 간단하게 좀 소개 좀 부탁드리죠.
어, 말 그대로 마법사가 이제 이렇게 수집을 해서 던전 안에 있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
자, 그러면 제가 지금 랭크가 삼 랭크거든요. 게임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출석 체크는 아까 방금 보셨는 것처럼 이렇게 해서 뭐 보석도 받을 수 있다라는 것 같네요. 이 지금 뭐 현질을 할 수가 있나요?
아니요, 지금은 현질 이게 다 막혀 있어요.
아, 막혀 있어요.
네네.
플레이스토어에 있으면 현질이 되어 있어야 돈을 벌 거 아니에요, 회사에.
리뉴얼 단계잖아요. 그래서
리뉴얼 단계. 여러분들보다 제가 한번 전에 한번 게임을 해봤거든요. 이거를 너무 얻고 싶은 거야.
아 <laughs>
뭐라도 하나 더 얻고 싶고 이런 수집 본능들이 있거든요. 그냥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일하게 이 게임에서는 광고 보기만 가능하고.
광고! 저는 광고 되게 싫어하거든요.
그렇죠.
광고를 없애실 생각은 없나요?
어, 다음 버전에서는 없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리뉴얼하고 있는 게 고객들이 싫어하는 부분을 많이 빼려고 하고 있고,
아, 그렇죠. 저는 광고 없는 게임 되게 사랑합니다. 세로 게임입니까? 가로 게임입니까?
저희는 세로죠. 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세로 게임입니다.
네.
자, 그러면 한번 게임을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반 던전. 요거가 밑에 게 왜 없나요?
검은 하늘숲을 클리어하시면 다음 스테이지가 오픈되는.
아, 이 다음 스테이지 보고 싶은데 뭔지는 비공개인 거네요. 그러니까 이 못 깨겠습니다, 이거.
그렇죠, 네. <laughs>
제가 몇 번 해봤는데 자꾸 실패하더라고요.
아, 네.
지금 굉장히 귀여운 캐릭터들, 몬스터들도 귀엽습니다. 지금 버섯이에요. 이게 무슨 버섯인가요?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가 있어요. 저희. 이게 진화라고 하는데, 진화하면 최종적으로 인간 캐릭터로 바뀌어요.
아, 그러니까 몬스터들이 인간이 된다. 자, 굉장히 귀여운 그런 지금 버섯 세 마리가 지금 있고요. 저희 쪽에는 지금 말랑이 맞죠?
네, 맞습니다.
어, 말랑이랑 그리고 상장, 그리고 늑대.
네.
저는 이 늑대 좀 마음에 드네요. 집에 좀 키우고 싶네요.
아, 감사합니다.
네네.
네.
버섯 표정 뭔데? 라고 하십니다. 이 표정 뭡니까?
<laughs> 뭐, 지금 걸리고 있는 거죠. <laughs>
자, 제가 알기로는 이 게임은 이런 식으로 드래그를 해갖고 공격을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같은 속성을 가진 그런 캐릭터가 공격을 하는 게 맞죠?
맞습니다. 예. 구슬이 모여야 돼요. 다섯 개가 모이면 이제 그 일반 스킬이 나가게 되고요.
다섯 개가 일반 스킬, 아홉 개가 되면 고급 스킬이다. 너무 좋네. 옆에 대표님이 알려주시니까 솔직히 혼자 있을 때 모르거든요, 그런 거. 저는 항상 이랬었거든요.
아.
그러면 오늘 대표님이 한번 깨시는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를 <laughs> 지금, 아이, 큰일 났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지금 레벨 상태라든지 지금 어, 보스 공략하기에 조금 어려움이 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긴 하는데요. 일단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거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대표님 손으로 가니까 보석이 지금 굉장히 많아진 것 같아요.
네. <laughs> 보시면은.
<laughs> 어, 보석까지 지금 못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이거 깰 수 있는 거 맞죠?
네. 아, 되게 위험한, 그러니까 지금 위험한 게 <laughs> 저도 힘들어요, 지금.
<laughs>
아, 네, 죽었네요. 네. 아, 이거, 이것도, 이걸 못 깨신 건가요?
못 깨요! 한번 깨보십시오, 대표님.
<laughs>
아.
이게 제가 만든 게임이라도 남의, 남의 아이디로 하니까 힘드네요, 진짜.
네.
항상 대표님이라든지 개발자들은 게임을 잘한다고 생각을 하는.
절대 그러지 않다라는 게 우리 경북 페스티벌에서 <laughs> 생생히 우리 지금 시청자 부탁이 나중에 지금 캐릭터 출시해주면 안 되냐.
아, 지근님 캐릭터 만들어 드릴 수 있죠.
어, 진짜 약속하시는 겁니까?
아, 저희가 잘 되면 만들어 드리는 게 낫겠죠.
잘 되면 만들어주겠다.
네네.
여러분들 잘 되면 만들어준답니다.
<laughs>
지금 캐릭터 출시하면서 게임 홍보하고 지근님을 몬스터로. 이 사람들이 지금 나를 자꾸 뭐 사네 진짜.
<laughs>
댓글에 지근님은 도마뱀으로 좀 부탁.
어떻게 괜찮으신가요?
아, 저는 뭐 시청자들이 원하면은 뭐 똥도 될 수 있.
네. 어, 네네.
아, 그건 아니지.
아, <laughs> 아.
야, 대표님 게임
<laughs>
뭔가 슬픈 느낌인데 지금 클리어하는 모습을 한 번도 못 보여줬네요. 굉장히 아쉽습니다. 그래서 플레이스토어에 가셔가지고 지금 마법사의 던전, 마법사의 던전은 뭐뭐다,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어, 리뉴얼해서 다시 나온다. 꼭 지근님이 연락을 받으셔야 돼요.
아, 네, 연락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 게임을 하시면서 저희가 하고 있는 건 지금 재미없는 부분이 또 어떤 아쉬움들이 있는지를 좀 받고 싶어요. 그래서 별 일 점도 괜찮으시니까 어, 이 게임의 아쉬운 점을 다 적어주시면은 더 재밌는 게임으로, 더 좋은 게임으로 나오려고 하니까요.
지금 도마뱀 보스 꼭 만들어주세요 라고 하십니다.
아, 당연히 만들어드려야죠. 네.
당연히 만들어드린다고 합니다, 여러분.
네. 그럼 캐릭터명을 지근을 해도 돼요?
어, 캐릭터명 지금 좋습니다.
아, 그래요?
네.
여기서 확정으로?
아, 확정으로.
알겠습니다.
네.
네. 그 캐릭터 사면은 지근님한테 드리는 걸로?
어, 진짜요?
<laughs>
그 캐릭터를 사면 저한테 주는 걸로.
그쵸. 네, 유저들이 그 캐릭터 사면 지근이한테 가는 거죠.
아. 아, 요거 좋은데?
<laughs>
<laughs> 지금 똥, 똥 캐릭터는 아니고, 여러분들.
어, 진짜 오늘 이 자리에서 너무 빠르게 시간이 흘러갔다는 걸 느껴서 너무 좋았고요.
대표님! 오늘 출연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게임 유명해지시길 바랍니다. 라는 지금 댓글들도 달리고 있고.